이번에는 국민건강보험노조와 보건의료산업노조의 연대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조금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이후는 복지국가 만들기 국민운동 지역 일꾼 소개가 있으니까요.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지역 일꾼께서는 무대 왼쪽으로 미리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보건의료노조 예, 위원장님의 연대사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 반갑습니다. 저희 민주노총의 각 연맹이 민주노총 한국노총 합해서 어, 산별연맹이 한 삼십 개도 넘거든요. 근데 그 중에 저희 보건의료노조가 노동계 대표로 이 자리에서 어, 연대사를 하는 것을, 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마 그동안에 우리 복지국가 소사이어티와 어, 많은 활동들을 함께 했고, 또 저희 보건의료노조의 복지국가 소사이어티의 이상희 교수님과 그리고 많은 전문가분들이 저희 보건의료노조가 또 무상의료 운동에 열심히 하라고 어, 많은 근거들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자리에 서게 어, 하신 것 같고요. 그런 영광으로 저희 그 사만 조합원과 함께 복지국가 소사이어티의 어, 창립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저희 보건의료노조는 전국에 한 백오십 개에 해당하는 의료기관에서, 거의 병원입니다. <laughs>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어, 노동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돈보다 생명을 일하는 기치를 내걸고 국민 건강권 실현을 위해서 의료공공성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조합원들은 한, 환자 옆에 항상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과 환자 보호자들이 겪는 어려움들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 환자들과 국민들의 가장 큰 걱정은 비싼 병원비입니다. 어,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열 명 중에 네 명이 병원비가 너무나 비싸서 치라, 치료를 포기하는 국민들이 어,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어, 돈이 없어도 누구나 아프면 정말 어, 안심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건강보험 하나로 무상의료 운동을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길거리로 나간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이미 길거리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병원에서 저희 조합원들이 환자들과 환자 조합원들에게 무상의료 운동을 벌였고, 올해 오월, 유월 한 달에 걸쳐서 전국 그 순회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어, 전국의 이십여 개 주요 대도시를 어, 저희가 다니면서 어, 우리 국민들에게, 지역 주민들에게 무상의료 캠페인을 벌였는데, 저희는 이런 캠, 캠페인을 벌이면서 정말 우리 국민들이 무상의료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높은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 확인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실현도 가능하겠다라는 확신도 가졌었습니다.
어, 저는 저희 보건의료노조의 이 조합원들과 간부들이 정말 길거리에서 이렇게 국민들과 만나면서 무상의료 운동을 펼칠 수 어, 있었던 것은 그동안에 우리 복지국가 소사이어티의 어, 많은 전문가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고 또한 이런 무상의료 운동이 가능할 수 있도록 재정적인 대안까지도 제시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복지국가 소사이어티에 감사하고 존경한다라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노동자들이 그동안에는 노동자들의 임금과 근로조건을 위해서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정말 복지국가가 되지 않으면은 저희 노동자들도 살 길이 없다라는 거 확인하고 이제는 노동자들이 앞장서서 복지국가를 앞당기기 위해서 활동해야 된다라는 거 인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보건의료노조는 병원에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의료복지, 무상의료에 대해서는 저희 보건의료 노동자들이, 병원 노동자들이 앞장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주노총과 함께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 그리고 민중복지가 실현되는 사회를 앞당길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앞장서고요. 그렇게 노동자들이 앞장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복지국가 소사이어티에서, 소사이어티에서 많은 좋은 복지 정책들을 어, 더 많이 어, 제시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어, 복지국가 소사이어티와 어, 저희 보건의 병원 노동자들이 앞장서서 무상의료를 어, 반드시 이뤄내도록 어, 힘차게 어, 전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동안 나순자 위원장님께서 어떤 정책적인 면은 복지국가 소사이어티로부터 도움을 얻었다고 했는데 이제 복지국가 소사이어티가 거리로 나가기로 결의한 만큼 이번에는 보건의료산업노조의 도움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거리에서의 노하우가 또 위원장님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과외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